안녕하세요. 목포 아라수산입니다. 12월 17일 선어 입고 되었습니다. 제일 먼저 2띠 먹갈치입니다. 윗부분은 3지 정도 되고 안쪽은 2지 반 정도 됩니다. 무게는 약 18kg, 약 70마리 정도 됩니다. 가격은 14만 5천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입니다. 다음은 160미 참조기입니다. 선도 좋고 실량 15.3kg입니다. 마리당 21cm입니다. 한 상자 가격은 20만 5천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입니다. 다음은 40미 병어입니다. 크기는 약 27에서 28cm 정도 되고 선도 좋고 크기 좋습니다. 거의 30미 씨알입니다. 40마리 한 상자에 20만 5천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입니다. 다음은 고등어입니다. 마리당 35에서 37cm 정도 되고 크기 좋고 선도 좋습니다. 30마리 들어있습니다. 가격은 한 상자에 7만 5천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입니다. 그리고 무안해제감태입니다. 무게는 약 10kg이고 물은 약간 들어있습니다. 48,000원입니다. 다음은 통영굴입니다. 한 상자에 약 2kg입니다. 물은 약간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통영굴이라 맛있습니다. 한 상자에 43,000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 가격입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끝.